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종교 갈등 살해, 종교 초월하여 양심과 만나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종교대학원 시간이고요. 초종교대학원은 종교를 초월하여 우리가 종교, 사회, 문화 이러한 현상들을 어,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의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 유튜브 어, 대학원입니다. 네, 종교 갈등 살해. 이 종교 갈등 때문에 이번에도 이 아베 총리, 전 총리에 대해서 에, 살해를 하는 그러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게 참 안타깝죠. 그래서 이러한 사건들이 에, 문화일보에 보면은 아베 살해범 어머니가 빠진 종교는 옛 통일교회다. 일본 언론이 에, 주장을 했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제 갈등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 저격범은 아베가 종교단체에 보낸 동영상을 보고 살해키로 했다. 네, 범인 어머니가 옛 통일교회 신자로 활동 주장, 일본 언론이 이렇게 주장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어, 아베 총격을 가한 이러한, 어, 총격범이 사전에 범행 계획을 했고 모친과 종교 갈등을 빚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종교 갈등으로 전처를 살해한 사십 대가 구속이 된 바 있죠. 네, 그래서, 어, 이 종교 갈등 때문에, 에, 결국에는, 에, 전처와 전처의 남동생 아내를 흉기로, 어, 살해한 그러한, 에, 사십 대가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자, 인도에서는 졸-, 종교 갈등이 심화되고 있고, 어, 무함마드 모욕 발언 지지 힌두교 남성이 피살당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체포된 무슬림 남성 두 명, 모디 총리도 같은 방법으로 살해 위협. 네, 모바일 인터넷 서비스 및 대규모 집회 금지되는 등, 에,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유로운 비판과 자유로운 에, 이 주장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에, 자칫 잘못하면 종교가 하나의 전체주의로 흐를 수 있다라는 거, 이러한 거는 아주 위험한 세계 전쟁으로 갈 수 있는 에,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전처 처남댁 흉기로 숨지게 한 사십 대 검찰에 송치했다. 이런 기사가 나오죠. 종교 갈등, 문명 충돌, 피로 물든, 그러니까 피로 물든 역사들, 이런 것들이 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응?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에, 언급이 되고 있는 거고, 무함마드를 비판했다가 참수, 네, 인도 내에 또 불붙는 힌두교와 무슬림 갈등. 이 힌두교, 무슬림, 또 이슬람교, 또 유대교 갈등, 예? 또 이슬람교, 기독교 갈등, 기독교, 천주교 갈등. 그러니까 종교라는 것이 초월되지 않으면 안 될 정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스웨덴서 극우 정당이 쿠란 소각식, 예, 종교 갈등 속에 부활절 폭동이 일어났다, 이런 얘기를, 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모든 것들이 종교 갈등이거든요. 종교 갈등. 그래서 이 종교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양심을 실천하고 진실편에 서는 거거든요. 이게 종교예요. 다른 게 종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에, 우리가 어떤 신을 믿고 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대우주의 법칙은 진실과 사랑과 양심의 편에 서서 어, 활동하고 움직이는 거, 그게 바로 종교인 거예요. 다른 게 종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이라는 것도 대우주의 법칙, 예, 그 대우주의 법칙이 그게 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사람이 내가 신이다, 응? 그리고 나를 뭐 예를 들어서 반대하는 자들은 처단하라, 이렇게 되면 이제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종교의 본질을 상실한 것입니다. 그 종교는 항상 양심, 사랑, 그리고 진실, 이 세 가지를 추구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종교를 인정하지 않고 저 종교는 나쁜 종교야, 그리고 전쟁을 해. 그 종교의 본질을 상실해버린 거예요. 예? 아, 내가 믿는 신만, 그 신만 오직 구원자야. 다른 종교는 다 없애야 돼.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그거 자체가 종교로서의 본질을 상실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 세력들이, 이 종교 세력, 세력들이 이 자기들의 세력 확장을 위하여 자기들만의 성을 쌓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참 대한민국이 그나마 다행인 것이 에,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고 있고 에, 정치와 종교를 분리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참으로 다행인 것이다. 뭐 이란 같은 경우 보면 신정 정치를 하고 있고 북한도 신정 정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도 천황이 종교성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도 보면 천황이라는 게 하늘 황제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죠. 일반 황제들 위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이 만주국을 만들어 가지고 만주국의 황제를 세우고 천황이 다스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황제를 다스리는, 그러니까 왕을 다스리는 황제가 있고 황제를 다스리는 천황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는 야욕을, 있었, 야욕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결국에는 다 사람이 만들어낸 생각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종교 갈등을 에, 초월해서, 종교를 초월해 가지고 양심과 만나야 되는 거예요. 양심과 만나면 진실과 만나게 돼 있고, 에, 그리고 양심과 진실과 사랑 실천이 그게 종교의 궁극적 목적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종교를 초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세계가 에, 결국에는 양심, 에, 진실, 사랑 실천으로 종교를 초월하길 바랍니다. 난세라는 게 다른 게 난세가 아니에요. 이렇게 혼돈의 세상, 뭔가 바른 길이 제시되지 않고 있는 이런 혼돈의 세상이 바로 난세고, 그 난세를 바로잡을 수 있는 그 길은 오직 양심과 진실과 사랑 실천이다. 종교를 내세워서 자신의 신격화를 내세워서 돈을 추구한다든지 명예를 추구한다든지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한다든지 한다라면 이미 그자는 종교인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한 자고 규탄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를 반드시 초월해 가지고 양심과 만나야 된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